자, 안녕하세요. 이거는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는 영상이지만 제가 필요해서 찍는 영상입니다. 지금 이 도아가 오늘 산책하고 오다가 유모차에서 똥을 싸고 자서 똥이 다 샜어요. 드래곤플라이 부가부 캐노피도 다 분리했고, 뭐 여기 밑에도 어떻게 제가 잘 분리를 했는데 그거는 나중에 제가 조립할 때 설명을 드릴 거고, 이거 시트 어떻게 분리하는지에 대해서 영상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원래 그 다산 베네피아인가?
베네피아? 응.
거기 유명한 분이 이거 조립 이런 거 다 알려주시거든요. 시트에 관해서는 얘기가 없어서 제가 찾다가 외국 영상을 하나 찾았어요. 그걸 보고 이걸 분해를 할 건데 뭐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서 한번 찍고 있습니다. 일단 이거는 기본적으로 분리하시려면 발판 이렇게 드시고 쏙 올리면 빠지거든요. 그 상태로 가지고 가서 분해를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혼자서 좀 하다가 실패를 해가지고 냅뒀는데, 자, 일 단계는 이렇게 분해를 해오시면 뒤집으시면 여기 바닥에 이 똑딱이가 클립이 네 개가 있습니다. 이거를 다 빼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쉽게 빠지거든요. 조립할 땐 역순으로 하면 되니까 그 외국 영상이 조립하는 거가 없어요. 일단 분해하는 거를 그거 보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여기까지 들려요. 근데 지금 도아는 똥이 새서 여기가 지금 똥 냄새가 많이 나는데 이게 지금 난리가 났거든요. 근데 오줌 똥이 범벅인데 지금 이거는 드라이버가 있어야 되는데 저희 집에 지금 아직 공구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내일 쿠팡으로 시킨 거 로켓 배송 오면 조립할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이거는 드라이버가 필요합니다. 이 십자 드라이버나 이런 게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부터 제가 영상을 보면서 함께 해보겠습니다. 아, 그 원래 이거 똑딱이 빼시면 이게 이 구멍으로 저기 나와 있는데 이건 제가 미리 제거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단계가 뭐냐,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이거 이렇게 제거하시면 돼요. 이렇게 빼시고, 제가 아까 혼자서 이렇게 저렇게 해보느라고 많이 빼놓긴 했네요. 정답에 근접했었네. 그 다음에 요게 있는데 이렇게 들어서 빼내래요. 저도 외국 아저씨 말 하나도 못 알아듣는데 지금 그림 보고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빼시고 여기도 아, 똥냄새. 이렇게 빼내시면 됩니다. 이렇게 돌렸죠? 여기도 똑같이. 뭐야, 엄청 쉽잖아. 어, 이거 되게 쉽네. 원래 이렇게 빼실 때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아갑니다. 자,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돌리셔서
와, 이게 돌아가네.
쏙 넣으시면 쉽게 빠져요.
신기하다.
하고 이 아저씨 어떻게 뺐어?
네.
방금 내가 빼느라고 못 봤다. 아니, 이렇게 똑같아. 나랑 똑같네, 이 아저씨도. 이렇게 빼셨, 빼셨어요, 이 아저씨. 여기도 똑같이 옆으로 해서 빼주시면 몸체가 살짝 들렸죠? 이 상태로 옆에 이거를 힘으로, 그냥 힘으로, 이거 이 아저씨 진짜 힘세다.
이 아저씨 힘이 엄청 세네, 한 방에
어, 이렇게 이렇게 톡 빼시면 됩니다.
똑똑한 것 같은데. <laughs> 톡이 아닌 것 같아.
손도 부러지겠네. 일단은 이거 샤워하기 전에 하세요. 백 퍼센트 땀나거든요. 혹시 어머님이 보고 계시다면 남편 오시면 하십시오. 왜 이렇게 항상 전 느끼는 거지만 유튜브 찍는 사람들은 진짜 쉽게, 나는 유튜브 찍고 있는데 이렇게 쉽게 못하지? 편집의 힘인가? 이 아저씨 원샷, 원신인데?
아니, 이 아저씨 많이 빼봤나 보지. 빨래를 많이 해봤나 보지.
이 아저씨 보니까 미국에서 유모차 파나 하신 것 같더라고. 아, 됐다. 이렇게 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위에
어, 그냥 빠졌어, 이 아저씨 또.
어떻게 했어?
그냥 뺐어.
아, 이 아저씨 왜 이렇게 잘해?
근데 이 아저씨 편집한 것 같아.
힘이 진짜 세네.
갑자기 쑥 들어갔어.
이렇게. 아, 아, 오케이.
어, 그렇게.
여러분, 제가 이 아저씨 거 집중해서 보고 알았습니다. 여기를 뺐잖아요. 원래 열로 나오는 건데 여기 요만큼을 이렇게 잡고 당기면 올라와요. 그럼 당연히 여기 여유가 생기겠죠? 이과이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저는 문과거든요.
이건 이과 문과가 상관없지 않아, 그냥.
자, 이렇게 당기면 이제
잡아 당겼어, 살짝.
자, 와, 된다, 된다, 된다.
그랬더니 빠졌어. 근데 저 아저씨 그냥 살짝 뺐는데. 우린 안 가님을.
이러면 분해가 다 된 거거든요.
우와, 더럽다.
근데 애기들이 보통 이거를 엄청 많이 빠는데 이거는 이 아저씨도 어떻게 빼는지 안 알려줘가지고 모르겠고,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발판 여기 이렇게 살짝 당기면 쏙 빠지거든요.
이건 뭐야? 아, 힘내, 발판을.
이렇게 하고 요렇게 쏙 빼시면 이것까지 세탁. 이 미국 영상 댓글 한국 번역해서 봤는데 이거 분해하는 거 안 알려줬거든요. 이거 어떤 사람이 우리 아이는 여기다 토를 많이 했다, 제발 날 살려달라 막 이런 글이에요. 이거 뒤에 돌리는 것 같긴 한데 요거 이렇게 돌리면 되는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이것도 뭔가 도구가 필요한 것 같아. 이거 락 언락 여기 앞에 그려 있는데 이거 돌리면 일단 되는 것 같고요. 근데 진짜 지금 급한 건 일단 요거랑 요거기 때문에 이거 일단 분해했다는 걸로 저는 큰 위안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분해하는 건 여기까지 찍었고요. 제가 내일 오면 이것까지 분해해서 세탁을 할 건데 다 마르면 찍는 거 이제 합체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해는 이 정도 보시면 제가 했으니까 여러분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많은 분들을 살려드릴 수 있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 카시트 업체에 맡기면 한번 세탁하는데 십만 원 이렇게 들거든요.
더 많이 들어.
근데 이거 애기가 뭐 흘리고 뭐 똥 싸고 오줌 새고 할 때마다 빨 수가 없잖아요. 제가 그래서 브라이텍스도 카시트도 영상 찾아보고 분해해서 다 세탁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따로 제작은 안 했어요. 어차피 이미 많기 때문에. 근데 이 부가부 드래곤플라이는 이거 많이 쓰시거든요. 인기 절충형 중에서 거의 판매 일 위, 이 위 하는 건데 근데 요 시트 분리하는 게 없어가지고 사실 유모차를 카시트보다 많이 타잖아요. 그래서 제가 찾다 찾다 어떻게 외국 영상 찾아내서 이거 보고 분해를 해봤는데, 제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좀 미흡할 수는 있지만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랑 똑같은 생각하면서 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거 조립할 때 다시 찍어서 제가 짧게라도 영상 편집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저 이런 거 하는 사람 아니고 원래 운동하고 달리는 사람이거든요. 저희 가족 브이로그랑 이거 보시는 분들 감사하시다면 제 구독도 해주시면 감사하고 재밌는 거 많습니다. 자, 분해하는 거를 추가로 촬영을 해보자면 여기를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뭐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볼 테니까 보시면 이거를 도구로 빼게 되어 있는데, 저는 이거를 드라이버로 빼면 될 줄 알고 드라이버를 시켰거든요. 근데 여기가 드라이버가 안 들어가고 헛돌고, 저희 집에 육각 렌치가 있는데 그것도 안 돼서 이거는 뭐 방법이 없어요. 이것도 지금 이렇게 헛돌고 너무 세게 하면 야마가 날 것 같아서 이거는 그냥 본체 상태로 들고 그냥 빨아야 될 것 같아요. 저희 말리면 되니까요, 사실 플라스틱 자체로. 그리고 어깨끈 빼는 거는 이거가 원래 이렇게 어깨끈이 위에 있어요. 근데 보시면은 여기 왼쪽으로 돌리라고 돼 있는데 이걸 아무리 해도 안 돌아가더라고요. 근데 이게 높이 조절이 되거든요. 낮추시면 여기 반대쪽에서 보면 여기 홈이 동그랗게 들어갑니다. 여기서 옆으로 샥 돌리시면은 어, 이렇게 돌아갑니다. 그래서 쏙 빼면 되고요.
좀 더 내려야 되나 봐.
요거 누르셔야 돼요. 요거를 손가락 잡아서 됐다.
그래.
이렇게 돌아. 이건 좀 힘이 좀 많이 들어갔는데 아까는 쉽게 빠졌거든요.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 왼쪽 오른쪽 구분은 따로 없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것도 애기가 입에 엄청 빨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것도 빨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빼야 되는데 여기도 보시면은 요 원래 뒤에 이 커버를 제거하면 된다고 나와 있거든요. 커버를 제거하면 된다고 나와 있는데 원래는 요 안에서 이렇게 누르면 빠진다고 설명에 써 있는데 다른 거 보면 여기는 이제 이게 생긴 것 같아요. 체결 나사가. 요거랑 똑같은 건데 지금 이게 드라이버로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기 때문에 따로 빼진 않겠습니다. 근데, 음.
이렇게 누르는 것도 안 돼?
근데 사실 요거는 세탁할 필요가 크게 없어요. 똥이 잘 새지도 않고 이걸 애기가 빨지도 않기 때문에 제일 문제가 이제 여기 똥 새는 데랑 요 어깨를 자꾸 애기가 빨아서 문제인 건데 이것까지 세탁을 해주고 이거는 그냥 이 통째로 들고 서-, 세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까지 도움을 드리면 좋은데 사실 저도 이거를 전문가가 아니라 이것저것 찾아보면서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방법을 모르겠어요. 뭐 영상에선 바로 이어 붙이겠지만 조립하는 거, 조립할 때 이거 말린 다음에 그때 다시 찍어 볼게요. 자, 다시 조립해 보겠습니다. 원래 거실에서 해야 되는데 지금 저희 애기가 오늘따라 엄청 깨서 지금 겨우 재워놨는데 거실에서 하다가 괜히 애기 깰까봐 안방에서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순으로 하면 되겠죠? 마지막에 뺐던 이 안전벨트부터 연결을 해줄 건데 처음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여기다 끼고 눌러서 돌려주면 체결. 이쪽도 똑같이 해주겠습니다. 음? 뭔데? 아, 이렇게 해야 되네. 체결. 제가 반대로 하고 있었나봐요. 이쪽에서 이렇게 돌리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부가 발판 이렇게 두 곳에 끼시면 돼요.
또 여기도 이렇게 요 발판도 여기도 됐고요. 사실 조립할 게 뭐 많지는 않습니다. 다음 이제 요걸 껴야 되는데 요거에 맞춰서 여기다 씌우시면 됩니다. 잘 안 들어가도 참을성을 가지고 이런 데가 자꾸 걸리니까 이렇게 잘 됐습니다. 이렇게 내려놓고 요 위에 이거부터 이렇게 당겨서 빼주시면 돼요. 빼주신 다음 옆면을 보시면 요 동그란 게 밖으로 나와야 됩니다. 빼주시고 여기 이렇게 빼주셔야 돼요. 반대편도 이걸 힘으로 약간 여기다 빼주신 다음 요 안에 벨트가 있잖아요. 이 벨트를 여기 손을 넣어가지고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래까지 다 나오게 쏙 돌려서 빼주시고 반대편도 똑같이. 이게 위아래로 고정이 되시니까 이렇게 약간 위로 올려서 빼시면 더 편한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시행착오를 계속 겪으면서 팁들을 추가하고 있어요. 이렇게 약간 위로 빼서 위에부터 빼고 위로 올려서 이렇게 돌리면 아래가 나옵니다. 여기 잘 정리만 해주시면 이 안전벨트까지 됐고요. 그 다음 차례를 이제 생각해보면 요 아래 안전벨트 요 부분부터 빼셔야 됩니다. 손을 넣어서 이렇게 네 개를 다 빼면 여기가 이 실어도 고정이 되기 때문에 그 마지막에 요 맨 밑에 엉덩이 쪽 안전벨트까지 빼주시면 완전히 고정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이제 벌써 약간 카시트 모양이 완성이 됐습니다. 요 옆면 요것도 여기다가 이렇게 구멍에 맞춰서 쏙 넣어주시고, 좋아요, 좋아. 그 다음에 이렇게 눕히시면 요 똑딱이들이 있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달려있는 거를 여기다가 그냥 똑 하시면 채워집니다. 요 방향에 맞춰서 다 있거든요. 네 개. 이것도 다 해주시면 다 된 것 같습니다. 따란. 맞나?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이게 처음이라서 어려운 거지 해보니까 별거 아니네요. 자, 이렇게 카시트 조립이 끝이 났습니다. 이제 캐노피만 설치하면 되는데, 요 구멍을 바라보고 요 구멍을 제 앞쪽으로 바라보고 섰을 때 제 왼손에 왼쪽, 오른손에 오른쪽을 끼면 됩니다. 더 쉽게 생각해서 이걸 꼈을 때 요 튀어나온 게 시트 쪽으로 오면 된다 하거든요. 자, 이거 다시 맞게 왼쪽 체결해주고 똑같이 고리 걸어주고 오른쪽 끼워주고 이렇게 한 다음에 아까 말했던 대로 이렇게 쏙 쏙 그 상태 위로 싹 올려주면 일단 고정이 되고요. 되는데 그 상태에서 여기다가 요 레버를 걸어주시면 됩니다. 힘으로 끼워주시면 캐노피까지 조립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게 진짜 좋은 유모차인데 완전 분해 조립 리뷰가 없어서 제가 한번 찍어봤습니다. 밑에 바구니도 조립할 건데 그거는 지금 제가 차에 있는데 애기가 너무 깨서 못 가져올 것 같고 내일 아침에 마저 그것까지 하고 조립해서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초보 어머니 아버지들 다 응원합니다. 해보니까 별거 아니에요. 일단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내일 아침에 밑에 그 짐 놓는 거랑 이거 완전히 유모차 합체하는 것까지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나 해치웠네요 그래도. 이거는 이제 여기다가 짐칸 그냥 세탁하는 김에 다 분해를 해서 세탁을 했습니다. 그리고 안내 탭 같은 게 달려있는데 이거를 유모차 기준으로 앞쪽으로 오게 해서 조립을 하시면 되고, 이게 뒤쪽입니다. 책지개가 뒤에 세 개, 앞에 세 개가 있어요. 여기 하나, 둘, 셋, 저기 앞에 똑같이 하나, 둘, 셋 이렇게 있는데 여기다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붙이면서 생각난 건데 여기다 보면 이렇게 두 번 붙이는 구조예요. 이렇게 한 번 붙이시고 이렇게 한 번 붙이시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세 개 하시면 됩니다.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 찍겠고요. 이렇게 여섯 개 붙이시면 아래 짐칸까지 결합이 완료됩니다. 그리고 순서가, 순서가 조금 잘못된 게 여기 보면 단추구멍이 있는데 원래 고정을 시키는 거거든요. 이거 먼저 고정하시고 그 다음에 이거 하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을 순서대로 따라 하시면 저 때문에 헷갈릴 수도 있는데 한번 쭉 보시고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초반에 자막으로 그건 넣어 놓을게요. 실수가 많으니 한번 쭉 보시고 돌려가시면서 보고 체결하세요. 이렇게. 죄송해요. 제가 이거를 순서대로 좀 체계적으로 했어야 되는데 연습하고 찍는 게 아니라 그냥 바로바로 저도 하면서 찍고 있는 거여서. 근데 이 순서가 안 맞다고 조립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좀 더 편하게 하냐 힘들게 하냐 차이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여기 이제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해놓으시면 모양이 이제 딱 체결이 됐으니까 찍기가 편하게 됩니다. 세탁까지 완료한 부가부가 연결이 완료됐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샤워 방금 했는데 땀이 엄청나네. 오늘 아침 네 시 반에 일어나서 남산 가서 십삼 킬로미터 뛰고 왔는데 그거 씻은 다음에 지금 땀이 다시 나네요. 배도 너무 고프고. 아, 저는 원래 운동하는 거 찍고 뭐 리뷰도 하고 이런 사람입니다. 이 부가부 시트 세탁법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